자, 반지름의 길이가 십오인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. 그럼 그림을 그려야 되겠지?
네.
원에 내접, 원이 내접하는지 원의 삼각형이 내접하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.
네.
여기 꼭 그림 그려서 표시해 줍니다. 외접원의 반지름이 주어졌죠?
네.
일단 외접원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그냥 사인 법칙을 굉장히 의심합니다.
네. 네.
여기 가 사인 B 값이 나와 있으니까 에이씨를 그냥 B라고 설정해버리고 요렇게 세트로 잡아서 사인 법칙 쓰면 완성되겠다, 맞지?
네. 네.
그래서 사인 B 분의 B가 이 large R이다. 외접원의 반지름이 large R입니다. 그럼 여기다가 사인 B 값은 십분의 칠 분의 B 이렇게 되고 이게 이 알이다.
네.
이 곱하기 십오다 하면 되겠네.
네.
분모 분자에다가 십 곱하기는 삼십이니까요. 양변에 십 알려주고 B는 이십일이다.
네.
연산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.
네.